이상원입니다. 축하합니다.
나도 더 앞에 있고 싶다.
가장 자신 있는
이런 느낌.
Wow.
Like 제니 아니에요? Like 제니.
난 제니, Like 제니 갈 것 같긴 해.
선택권이 다 있는 거잖아.
Like 상원. 어어어어. 어, 엑스엑스엘. 아. 아.
와.
사실 제일 인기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했고 잘 한다면은 멋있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에이 설마. 에이.
어? 설마?
어? 아. 깜짝아.
보여주고 싶어요.
미션 Like 제니 팀부터 도전자를 받겠습니다.
와, 짱짱하네.
스스럼 없이?
오. 오.
야야야.
와.
어, 저기 춤 미쳤는데?
그냥 끝났어요, 저기.
춤 잘 추는 애들 다 모였어.
뭐 이번 미션의 어벤져스지 않을까.
뭐야? 조금 더 살짝 하고.
저 혹시 저 혹시 근데요.
걸어서 봐.
네. 그 혹시 좀 춤 봐주시고 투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오케이, 가봅시다.
아, 진짜 바쁜데 미안.
아, 괜찮습니다.
깊게 고심한 끝에 솔직히 전 동규 뽑았어요. 동규 뽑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파이팅. 와. 좋았어, 좋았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진짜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생각했던 조합 준민이 형, 해리. 사실 너무 좋았습니다. 책임감 있고 멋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준민이 형이랑 팀을 한번 해보고 싶긴 했고 기대하고 있었어요. 너무 좋습니다.
아니 사실 좀 무서웠어요. 아니 사실 좀 무서웠어요. 이게
강력한 친구들이 둘이 있어서
리더하고 싶은 사람.
오! 와.
지원하겠습니다. 어필을 하나 하자면 저는
어, 그렇죠. 둘 다 너무. 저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킬링 파트를 정하기 위해서는 제일 잘 짠 사람이 killing part.
오케이. 후. 상원 형이랑 준민이 형이랑 네.
감사합니다.
네.
깔끔하게 인정하고 이제는 진짜 보여줘야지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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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지난 팀의 killing part가 체질인 like 상원.
기대된다.
진짜
코러스 해리 형이 짰네.
점이 완전 멋있는데.
I'm actually very
워낙 강력한 친구들이랑 무대를 하다 보니까
종민이 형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Yes.
네. 그러니까 나 진짜 놀랐어. 처음 봤어, 준민이 형이.
나도 처음 봤어.
티를 안 내는 형이라서 더 놀랐던 것 같아. 막 웃어주려고 하고 장난 너무 어, 맞아, 맞아, 맞아.
치고가 아니지.
티를 계속 안 내고 혼자서 그러고 있었다는 걸 생각하니까 더 좀 마음이 안 좋았던 것 같아.
후회하지 않게끔 최대한 잘해서 보여줘야죠. 끝까지 가는 모습.
Come on, it's gonna be. Come on, it's gonna be.
진짜 잘 짰다.